제목에서 보신 것처럼 노을이에게 안 좋은 일이 일어났습니다. 본가 근처에 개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펫 파크가 있더라고요. 노을이가 뛰어다니는 걸 좋아해서 그런 곳을 한번 가보면 좋겠다 싶어서 가는 길입니다. 노을이는 들어가자마자 역시나 아주 인기 스타더라고요.
이름이 뭐예요?
노을입니다.
형님! 대박! 대박!
요즘 체감으로는 노을이를 쳐다본 사람은 그냥 대부분 알아보는 것 같아요. 펫 파크가 생각했던 것보다 크더라고요. 노을이 완전 흥분했습니다. 그냥 미친 듯이 뛰어다니더라고요. 노을이가 이렇게 뛰어다니는 거 보면 그렇게 뿌듯해요. 왜 그럴까요? 이게 바로 형님의 마음이야, 노을아. 그런데 다시는 생각하고 싶지 않은 일이 일어났어요. 앉아서 노을이가 뛰어노는 걸 지켜보는데 노을이가 어떤 사람한테 밟혔어요. 비명을 지르면서 저한테 달려오는데 그때 심장이 가라앉았습니다. 네, 보신 것처럼 한쪽 다리를 아예 못 쓰면서 뛰어오길래 부러졌구나 생각했어요. 그리고 아무리 아픈 일이 있어도 소리 하나 안 내고 꾹 참는다고 수의사 선생님한테 칭찬받던 앤데 이렇게 비명을 지르는 거 보고 이건 정말 사고다 싶었습니다.
아니, 나 가는데 갑자기 이렇게 딱 밟더니 안 밟았어.
아니, 꼭 강아지한테 밟히진 않았는데. 아니, 애기가 놀란 거 보니까 좀 문제가 있어. 엄마 왜 그러지?
일단 노을이 안고 바로 동물병원으로 달려갔어요. 엑스레이를 찍었는데 다행히 부러진 건 아니고 금이 가서 많이 아파하는 거라고 하시더라고요.
제가 통증 좀 완화시키는 주사랑 그다음에 붕대를 해드릴게요. 우선은 한 일주일 동안은 부목을 해서 이제 안 쓰고, 예.
일주일 동안요?
누구신 분 아세요?
네, 누군지 모르는데요.
누군지 모르세요? 그 CCTV 같은 거를 한번 돌려보시면 이렇게 밟았다면 그분이 책임이 있지 않을까요?
그분은 안 밟았다고 하시는데 지금 밟은 게 지금 사람들이 다 봤거든요.
그리고 애가 지금 통증을 확연히 느끼고 있어요. 다리를 계속 이렇게 들고 있어요.
엄마, 네, 큰일 났어. 여기 파크에서 놀다가 어떤 사람이 발을 밟았거든, 노을이 발을. 계속 소리 지르고 발을 못 딛는 거야. 그래서 바로 밑에. 아, 근데 살짝 지금 감당이 안 되네. 감사하게도 펫파크에 계시던 직원분께서 병원으로 와주셔서 말씀을 나눴는데요.
그 여자분 사라지셨어요.
네? 그냥 가셨다고요? 네, 그 노을이 밟은 여성분과 일행 남성분이 사라졌대요. 이때 CCTV 영상도 받았습니다.
아무리 찾아봐도 없다 그러더라고요.
그 사람을 찾아야지.
아니 근데 나한테는 안 밟았다고 얘기를 했어 또.
왜 사람들한테 다 자기는 스쳤다.
아, 별거 안 했다. 그러니까 얘가 그냥 엄살 부리는 거라는 식으로 말을 하니까.
의심되는 게 자기가 해놓고 놀랬어요, 너무.
근데 막 부러진 건 아니에요. 부러진 건 아닌데 일주일 차이.
부러진 건 아니고 일주일 차이 된다고? 아휴 참.
신경 써주셔서 감사해요.
아, 저희가 한번 찾아보고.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일주일 뒤에 뵐게요. 감사합니다. 직원분께서 연락처를 찾아보겠다고 하셔서 그냥 가려고 했는데요. 펫파크에 다시 나타났다고 연락이 왔더라고요. 어디 다녀오신 것 같은데 일단 만나러 갔습니다. 근데 만나자마자 하는 말이
그 영상을 직원분이 보여주신 건 있는데 솔직히 저는 잘 안 보이거든요.
네. 뭐.
그 햇빛 보이고 막 그래가지고 따로 갖고 계신 거 있으시다고 해가지고 그거 혹시
네.
저 여자분 말로는 가만히 있는데 얘가 와가지고 그냥 부딪혔다는 거야.
보여주실 수 있나요? 왜냐면 저는 저기 못 봤거든요. 저는 강아지가 이게 낑낑거리고 그러고 딱 봤어가지고
찍어놓은 거 있어?
네.
이게 따로 본 건 없어가지고 제가.
네, 증거를 달라는 소리죠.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 건 여기서 이미 대화가 의미 없다는 걸 알고 그냥 가만히 있던 겁니다. 그러고는 당사자분이 오셔서 저 강아지가 혼자 와서 부딪히고 다른 강아지한테 밟혔다고 하시더라고요.
일단 그럼 연락처를 주시고, 그다음에 연락처 일단 있어야지 나중에 보고 연락을 드릴게요.
아니 그냥 갑시다.
그냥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근데 저희가 애기가 다친 거는 저희도 공감이 되거든요. 같은 견주로. 근데 저희가 고의로 그런 것도 아니고 저는 이제 걸어가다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강아지 파크잖아요. 걔들 뛰어다니기도 하고 그래서 이제 시야 자체를 이렇게 보는 게 맞는데 부딪혔어요.
늘 뛰어노는 곳이죠.
부딪히고 이거에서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된 거예요. 이렇게 옆으로. 당연히 이만한 거니까 뭐 느껴질 리가 없죠. 우리 뭐 신발도 있고 저도 알아요.
근데
안 느껴지고 실수예요. 고의로 한 것도 아니고 뭐. 근데 속상한 건 어쩔 수 없는 거죠. 사과를 하면 본인의 잘못이 인정이 되고 병원비라든지 지출이 생길 수 있으니까 이렇게 말하신 것 같아요. 뭐 실수고 그럴 수 있다고 생각해요. 근데 제가 그 모든 상황을 다 보고 있었고 그분이 휘청하면서 노을이 다리에 이제 발을 얹는 거를 보고 있었고 병원에서의 결과도 이렇게 나왔는데 영상 증거 있냐는 이런 태도는 좀 당황스럽기는 하더라고요. 개가 다른 개랑 부딪혀서 혹은 어딘가에 부딪혀서 혼자서 금이 가는 거는 일단 말이 안 되죠. 개 뛰어놀라고 만든 공간에서 사람이 조심하는 게 맞는 거고 영상에서도 보면 아예 시야가 밑에를 안 보고 있어요. 제가 병원비 10몇만 원이 없어서 꼭 받아내야 되는 것도 아니고 중요한 건 지금 노을이가 아파하는 거라 그냥 바로 집에 왔습니다. 노을이가 깁스를 하고 오니 여동생 말이 험해지더라고요.
진짜.
노을이는 다리 아픈 것보다 깁스가 더 싫을 거예요, 아마. 이런 거 진짜 무서워하거든요. 이걸 일주일을 차고 있어야 한다니 좀 막막합니다. 저는 무엇보다 노을이가 다치자마자 저를 찾아와서 안기는 게, 아, 얘가 나를 보호자로 인식을 하는구나. 그리고 난 오늘 노을이를 보호해주지 못했구나 생각이 들어서 너무 미안했어요. 우리는 모두 살면서 어쩔 수 없이 원치 않는 상황을 마주하게 되죠. 아마 좋은 일만 일어나게 할 수 있는 사람은 없을 거예요. 근데 그 안 좋은 상황이 왔을 때 어떻게 반응하느냐에 따라 내가 어떤 사람인지 드러나는 것 같아요. 제가 차에서 계속 씩씩거리니까 아버지가 이미 일이 일어난 걸 어떡하냐, 노을이 아픈 거나 신경 쓰자 라고 할 때, 아 맞아, 옳은 대처를 하되 너무 상황에 내 감정 에너지를 많이 쓰지는 말자, 노을이 케어는 열심히 하되 화는 그만 내자, 그게 나한테 더 좋더라고요. 오늘 노을이 걱정하러 와줘서 고맙고요. 누군가에게 또는 자기 자신에게 사랑받는 하루 되세요.